나는 불독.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목소리를 들려드리네요. 오늘은 따비를 이 년간 키우면서 느꼈던 절대 피해야 할 동물병원 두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견주 입장에서의 입장이고요. 아마 대부분 견주분들이 공감하실 내용일 것 같아요. 첫 번째로 공포심을 주는 동물병원입니다. 정말 이런 병원들이 많아요. 저는 실제로 겪은 일 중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피부 알레르기로 병원에 들렸더니 피부 발진과 피부암을 이야기하면서 강아지가 죽을 수도 있다며 주기적으로 어떤 주사를 반드시 맞아야 하고 병원 자체적으로 만든 샴푸를 써야 한다고 합니다. 이미 약용 샴푸를 갖고 있다고 말씀을 드려도 그런 것은 절대 믿을 수 없고 우리 병원에서 만든 샴푸를 써야 최악의 상황을 피할 수 있다며 공포심을 유발하는 곳이 있었어요. 심지어 최근 코로나도 강아지에게 전염이 되고 치사율이 높기 때문에 예방주사를 맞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직 백신이 개발되지도 않았는데 결국 다른 병원을 가게 되었습니다만 만약 분명히 이렇게 수의사가 말을 한다면 지레 겁을 먹고 엄청난 지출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지금은 따비의 피부는 완벽하게 나았고 결과적으로 저의 입장에서는 강아지를 아끼는 견주의 마음을 이용한 나쁜 상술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지나치게 자주, 장기적으로 병원을 들르게 하는 곳입니다. 건강검사를 명분으로 병원을 주기적으로 와야 한다고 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건강을 확인하기 위해 방문한다는 말에는 동의하지만 최소 이 주, 최대 한 달 이내에 무조건 들러서 검사를 받아야 한다고 하는데 처음에는 저도 몰라서 자주 병원을 들락거렸지만은 막상 해주는 것이라고는 귀청소와 손톱 정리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비용은 최소 삼만 원이었고 만약에 산책을 하다가 풀독에 오른다거나 눈물 자국이라도 보인다면 어김없이 수많은 치료가 필요하다고 하고 막대한 비용을 청구하는 곳은 반드시 피해야 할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강아지를 키우기 전에 일 년 동안 강형욱 개통령님이 나오는 모든 프로그램과 유튜브에 수많은 훈련하는 방법들을 공부하고 따비를 데려오게 되었는데요. 저도 나름대로 준비를 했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터넷으로 알기 힘든 내용들이 있어요. 이런 내용들도 나는 불독 채널을 통해 다른 견주님들 혹은 예비 견주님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